반갑습니다. 진보당 상임대표 김재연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인 만큼 먼저 국민들께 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우리는 온 지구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하물며 이 한국 사회에서 택배를 배송하는 노동자들과 택배를 기다리는 시민들, 우리 모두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며 택배 노동자들이 과로로 쓰러져서 세상을 떠나게 되는 그런 세상에서 우리 누구도 그저 행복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많은 국민들이 똑똑히 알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설 연휴를 앞두고 택배 노동자들이 어려운 결단을, 총파업을 하겠다는 결단을 하셨을 때 대다수 우리 택배 소비자인 국민들께서는 그러한 노동자들의 결심을 지지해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펼쳐져 있는 여러 현수막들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그 어려운 일손을 놓고 더 이상의 동료들의, 아니 내 자신의 생명을 지키겠다는 그 결심 앞에 이 국민적 지지 여론은 얼마나 뜨거운지 재벌 택배사들은 또한 정부는 똑똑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국민들께서 우리 택배 노동자들의 파업과 택배 노동자들의 투쟁을 지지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그 결과물로 오늘에까지 이르렀다는 사실을 감사의 말씀과 더불어 앞으로의 지지와 응원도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나아가서 최근 며칠 동안 롤러코스터를 탔던 이 합의안 파기 상황에 이르는 모습을 보면서 그 어떤 기업도 그 어떤 재벌 회사들도 단순히 여론의 압박만으로는, 허울 좋은 약속이라는 것만으로는 자신들이 한 말을 끝까지 지키지 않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았습니다. 결국 그들이 자신의 이익의 이윤의 일부를 노동자의 생명을 위해 내놓, 내놓는 그런 실행에 이르려면 반드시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통해 힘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마치 고무줄을 아무리 잡아당겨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탄성을 가진 것처럼 기업은 아무리 좋은 말을 하다가도 다시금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그렇게 잡아당긴 고무줄을 고정해 놓을 수 있는 힘, 그러한 법과 제도를 분명히 못 박을 수 있는 힘, 바로 노동조합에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에까지 이를 수 있는 그 힘을 만들어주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택배 노동조합의 조합원분들께 깊은 감사와 뜨거운 연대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승리했다! 인간답게 살아보자!